황량한 대지 위 도시를 디자인하는 예술가이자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는 개척자, 디벨로퍼. 국토교통부 산하 법정단체 한국부동산개발협회는 국내 디벨로퍼들을 대표하는 리더로서 아름답고 균형 잡힌 도시개발, 더 나은 생활공간의 창조 및 건전한 개발문화 조성과 개발업 발전을 거침없이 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 창립 이후 꾸준히 성장해온 한국부동산개발협회. 협회는 지난 십칠 년간 부동산 개발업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정책 및 제도, 법령 개발에 앞장섰으며 협회 내부에 총 일곱 개의 위원회를 두고 다채로운 대내외 활동과 함께 효율적이고 건전한 부동산 개발업 문화 조성에 힘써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회원사는 천팔백사십 퍼센트 이상, 협회 자산은 천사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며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소속 회원사들은 최근 발표된 이천이십 년 매출액 기준 총 사십조 원의 사업 실적을 달성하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일 년은 한국부동산개발협회가 가장 폭발적으로 성장한 시기였습니다. 법정 교육인 부동산 개발 전문인력 사전교육은 지난해 천이백사십구 명이 수료하여 역대 최고 실적을 달성했으며 창조도시 부동산 융합 최고위 과정은 이천이십일 년 칠 기 진행을 마무리하였고 차세대 디벨로퍼 양성을 위한 KODA 에이알피와이를 모집하여 제일 기를 성공적으로 수료하였습니다. 또한 디벨로퍼와 부동산 업계의 소식을 생생하게 전하고 대국민과의 더 자유롭고 열린 소통을 위해 유튜브 채널 코다티비를 개국하였으며 회원사들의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으로 KODA 미래비전 발전회비 모금운동은 목표액 십억 원을 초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창조적 내일을 짓는 디벨로퍼 한국부동산개발협회. 협회는 올해 이천이십이 년을 굿 디벨로퍼의 해로 정하였습니다. 디벨로퍼의 창조적인 통찰력으로 도심 내의 공간을 재해석하고 더 좋은 공간으로 활용해 국민에게 더 나은 삶을 선사하고자 합니다. 또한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개발업의 환경 변화에 적극적으로 앞장서는 한국부동산개발협회는 전통적 업역의 확대는 물론 금융과 프롭테크의 융복합까지 시대의 변화에 한 걸음 앞서 준비하며 협회와 업계의 인식과 이미지 개선 등 신뢰 회복을 위한 다채로운 사업은 물론 자율광고 심의제도의 도입 등 협회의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한 고민과 대책 마련에도 더욱 힘써 노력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개발업계를 대표하고 선도하는 한국부동산개발협회.
다가올 더 나은 미래, 더 큰 세상을 꿈꾸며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힘차게 뛰겠습니다. 더불어 함께 상생할 내일의 비전을 향해 멈추지 않고 나아갑니다. 한국부동산개발협회.